안녕하세요 주민 여러분. 저는 주민자치회 마을경제분과 위원장을 맡고 있는 심우섭입니다. 우리 분과에서는 지역상권 살리기를 마을의제로 제안했습니다. 지역상권이 살아나야지 용봉동에 일자리도 많이 생기고 또 이곳을 이용하는 우리 주민들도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하시지 않을까요? 다들 아시는 것처럼 우리 용봉동은 전철로 사거리와 전대후문의 두 곳에 대형 상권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이곳 상가에서 일하시는 많은 분들이 대부분 우리 용봉동 주민이시고 또 우리 다정한 이웃들이신데요. 이번에 코로나 사태로 비대면이 많아지다 보니 어려움이 많아진 것 같습니다. 그럼 우리 동해 상가들을 잠시 돌아보겠습니다. 예, 저는 지금 후문에 나와 있습니다. 예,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와봐도 임대가 붙어 있는 곳이 많은데요. 1층부터 4층까지 건물 전체가 임대로 나와 있는 곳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 용봉동 전철로 사거리 상권에 나와 있습니다. 아직 이른 시간이긴 합니다만 보시는 것처럼 사람들 왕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이 자리에 상가번영 회장님 모시고 얘기 한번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용봉동 상가협의장 남명철입니다.
네, 우리 주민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요즘 코로나19로 우리 상권이 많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저희 상인들은 용기를 가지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주민들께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이 찾아주시면 더욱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
용봉동 상가협의회 화이팅!
화이팅! 네, 우리 용봉동 상가의 많은 사장님들은 어려운 상황임에도 용기를 잃지 않으려고 열심히 노력하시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주민들께서도 우리 이웃들인 상가의 어려움을 많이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제안드립니다. 지역상권이 살아야 일자리도 많아지고 우리 생활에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마을경제분과의 지역상권 살리기에 투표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